Q8 50 TDI 디젤 모델이고요. 뭐 디젤이랑 가솔린 모델이랑 차이가 있는데, 디젤은 그릴이 크롬으로 들어가 있고 가솔린은 이렇게 블랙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블랙 패키지냐 아니냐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뭐 그릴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휠 디자인도 바뀌었고, 그리고 뭐 에어 서스펜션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차는 굉장히 크지만 뒷바퀴 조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Q7이든 Q8이든 뭐 조향이 편한 것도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Q8 같은 경우에는 frameless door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함이 많이, 많이 부각이 되고요. 뭐 우루스도 타봤지만 약간 우루스 같은 느낌이 많이 드는 게 Q8 모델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디젤 모델은 연비가 조금 좋긴 하지만 실내 적응성이 아무래도 가솔린 모델이 더 좋기 때문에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이런 걸 좀 원하시면 연비 차이가 별로 안 나는 뭐 이 Q7, 아니 Q8 55 TFSI 가솔린 모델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뱅 사운드, 그리고 head-up display, adaptive cruise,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도 적용이 되어 있고 실내 마감도 이렇게 고급스럽고요. 미래지향적이고 센터 콘솔 high glossy 마감도 고급스럽고 armrest 한쪽에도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C타입 충전구 2개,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굉장히 또 좋고요. 이 운전석 쪽에도 수납 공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소프트 클로징도 당연히 들어있고요. 디젤이면은 TDI라고 적혀져 있고 가솔린은 TFSI라고 적혀져 있는 게 좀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에도 이렇게 Q7은 수동식인데 Q8은 좀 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특징이 시가 패키지도 들어가 있고요. B pillar 송풍구, 그리고 2열에 송풍구랑 열선 시트, 시트 충전구 2개, 파노라마 선루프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뒤에 테일 램프도 변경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또 미래지향적이고 레터링도 이렇게 블랙이고요. 디퓨저도 좀 공격적이고 베개 팁도 변경이 됐고, 그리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적재하기가 좋고요. 전동이죠. 그리고 가솔린 모델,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연비가 10km가 넘습니다. 가솔린은 8km가 나오고 지금 할인도 많이 되니까 재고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Q8 모델.